예, 유리낭 수술이라고 여기 관절부에 있는 그 낭 제거하는 수술, 강제로 이렇게 좀 각도 펴줄 수 있는. 그때 심하면 뼈까지 깎자 그랬는데 뼈까지는 안 깎고 해보자 그랬는데 그거 수술하고도 각도가 그러니까 일상생활 수준까지는 그냥 주차장에서 넘어졌는데 단순하게 이게 요, 요골두 골절이라고 그러나?
아이고. 아,
네, 여기 하나 단순하게 피스 하나 딱 박았어요. 그걸 심하지도 않은 것처럼 얘기해가지고.
네.
근데 그러니까 처음에 선, 그 수술했던 선생님이 재활에 대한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그때는 그냥 뼈만 붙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도 그냥 뼈만 붙으면 정상적으로 생활이 되겠다 했는데 수술하고 한 이, 삼 개월 지났는데도 팔이 구십 도에서 거의 움직이지가 않아서 그때 이제 제가 부랴부랴 알아보고 다닌 거죠. 근데 혼자로는 도저히 그 각도를 굽히고 피는 게 진짜 안 될 것 같아서 그때부터 도수를 제가 한 백육십 회 받았나? <laughs> 네, 아마 보험회사에서도 저 완전 그래서 그 백육십 회 정도 받았는데 다른 병원을 갔는데 다른 병원 선생님도 이거는 도수로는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예, 유리낭 수술이라고 여기 관절부에 있는 그 낭 제거하는 수술, 강제로 이렇게 좀 각도 펴줄 수 있는. 그때 심하면 뼈까지 깎자 그랬는데 뼈까지는 안 깎고 해보자 그랬는데 그거 수술하고도 각도가 그러니까 일상생활 수준까지는 그때 그 전에 한 백 회 받고 거기서 한 육십, 칠십 회 받았는데도 똑같아요. 음, 진짜로 제 업무 특성상 제가 업무를 많이 안 하는 구조니까 되게 가능한 거지, 만약 이랬으면 직장생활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왼손잡이니까 오른손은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제가 카페에도 가입돼 있는데 여성분 같은 경우는 거의 우울증까지 와서 머리를 못 감으니까. 저도 지금 머리까지만 가지 얼굴을 이렇게 닿는 거는 좀 부자연스러워요. 이쪽은 닿을 수가 없어. 이 각도가 제일 max 각도로 안 나와요. 브리즈망 시술이라고 그러나? 강, 강제 꺾기? 제가 거기까지 생각했었거든요.
아, 저 알아요. 그걸 재워놓고서 이렇게 강제로 피는 거예요.
예, 전신, 예, 전신마취 해놓고, 전신마취 해놓고 브리즈망까지 받아보려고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신.
그거 했는데도 안 돼요.
안 돼, 안 되는데, 사람마다 조금 뭐 좋아지는 분도 있다 그래서,
안 돼요. 저는 제가 한 열 명 이상 봤는데 좋아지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laughs> 그래서 일단은 해보는 데까지는 브리즈망도 해보고, 다시 재수술까지 고려했어요. 그냥.
그게 진짜.
처음에는 여기 닥터 구글 여기 왔을 때도 저는 팔꿈치 때문에 온 게 아니고, 그때는 어깨가, 팔꿈치가 다치니까 손목도 아프고 어깨가 말려가지고 어깨를 못 돌, 일 년 가까이 어깨가 말려 있어가지고 거의 움직이지 못했거든요.
어깨 맞아요.
근데 선생님한테 한, 한 사 회차, 오 회차 받고 나서 진짜 팔이 너무 좋아졌어. 그때 제가 선생님한테 한 물어봤어요. 그때 반신반의로. 어차피 어깨도 강직된 거면 팔꿈치 강직도 물어봤죠. 괜찮을 수 있겠냐는데 선생님이 팔꿈치 강직이 너무 오래됐으니까 조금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아니 길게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때부터 치료받았는데 선생님 치료받고는 확실히 좋아졌어요. 제가 이게 느끼니까 이렇게 계속 오는 거지. 제가 만약에 이게 이 차도가 없다라 그랬으면 안 했을 것 같아. 첫 해부터 느낌이 좀 틀렸던 것 같아.
어, 어떤 느낌?
굽히는 거는 제가 너무 좀 그런데 피는 폈을 때 그, 그 뭐라 그래, 부드러워진다는 느낌이라 그랬나?
아,
근데 그 부드러운 느낌 때문에 운동을 제가 좀 더 했지.
이게 펴지는
그리고 나서 솔직히 제가 한두 달 정도를 같이 도수 병행했다가 끊었어요.
아, 정도로요.
안 갔어. 네, 같이 개, 그때 주사치료 받으면서도 한 달 정도는 같이 도수 병행했다가 아무런 도, 도수로는 아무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비용도 좀 그렇고. 그래서 그냥, 아, 그거는 도수 받으면서 이거를 땄어요. 제가 도, 도수 받을 때 진통제랑 그 아픔 참는 거 진짜 기력이 빠질 정도로 받았거든요. 온몸에 힘이 다 들어가서. 처음에 받을 때는 몸살 날 정도로.
어,
주사 치료 정도는 아니야. 도수 받을 때는 진짜 제가 살면서 그렇게 무서워서 가기 싫을 정도로.
어.
일단은 재활은 본인이 열심히 하기 나름인데, 진짜 이런, 그러니까 주사 치료라고 그러면 단순하게 그냥 진통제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진통제 느낌은 아니고, 그러니까 단순하게 주사 치료라고 그러면 아, 여기 그냥 안 아프게, 그건 아니라 확실히 저 같은 경우는 관절이 풀어, 그 부드럽게 풀어지는 느낌을 저는 정확히 받았어. 수술하고 재활이 필요하다 그러면 저는 이 통증 치료가 병행이 된, 이게 그냥 병행으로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인터넷에서 돈다는 치료는 혼자 다 해봤거든. 찜질기 대보고 진짜 다 해봤어요. 안 돼. 안 돼요. 일단 통증도 통증이지만 본인이 이렇게 남의 도움 없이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한도가 있어.